자, 오늘 펌의 포인트, 연화가 포인트거든요. 이 끝쪽에 이 약해진 모발을 보수해주고 이제 확실하게 연화하기 위해 이제 멀티 환원, 이제 flex제 섞어가지고 이제 멀티 환원. 일단은 열펌을 하기 전에는 이 모질 파악을 좀 정확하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곱슬기는 이제 없으시고 이제 예전에 했던 그런 펌이 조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머리 굵기는 약간 이제 얇은 편이에요. 이 모발 끝쪽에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굉장히 많이 조금 손상이 돼 있고, 이제 그 위로는 일반적인 손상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일단은 우리가 샴푸를 해보고 이제 다시 봐야 이제 정확하게 모발 컨디션을 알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머리가 손상이 꽤 있으세요. 사실 대부분 뭐 모든 분들이 요즘에는 다 손상이 있죠. 이제 특히나 이렇게 길러가는 과정에서의 긴 머리는 아무래도 더 손상이 있습니다. 머리 상하는 느낌 없이 잘 해볼게요. 지금 끝쪽이 좀 많이 상해 있어요.
Get out the way. Who got a watch? Who got the time? I'm racing the clock. Even in my feelings, grind don't stop. Got big dreams, want big rocks. I got plans, you got talk. Heard it's real cheap, but it's really gon' cost. I'm trying to get these M's, build empires with my friends.
일단은 중요한 게 이 손상된 모발일수록 이 연화를 확실하게 봐야 돼요. 확실하게 환원을 시켜줘야 컬이 걸립니다. 오히려 너무 시간을 짧게 보면은 환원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컬이 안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모발을 과연화시키거나 이제 심하게 팽윤시키지 않으면서 안정적으로 이제 환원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이 프로세스로 진행을 할 거예요. 약제 선택이 정말 제일 중요해요. 약제 선택만 잘해도 거의 뭐 50% 이상은 이제 성공을 잡고 가는 거기 때문에 약제 선택 굉장히 신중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이 고알칼리에 이 pH가 굉장히 높은 그런 펌제는 쓰지 않을 거예요. 이 중성 영역에서 이 모발을 잘 케어하면서 이제 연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컨디션이 다른 손상모를 이 연화를 할 때 이 멀티 연화를 해주면 가장 안정적이고 확실합니다. 이 두 번 연화를 해주는 거죠. 자, 첫 번째는 이 flex 계열의 이 첨가제와 DA, 이 약한 펌제를 같이 섞어가지고 모발을 재결합을 다시 시켜주면서 이제 환원도 조금씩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렇게 발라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생각한 파워의 약으로 조제를 해서 연화를 해주면 됩니다. 자, 손상용의 DA, 퍼펙트 큐어 플렉스, 이 멀티 연화 두 번에 걸쳐서 연화를 할 거고요. 자, 첫 번째는 이 모발의 구조를 단단하게 해주면서 환원을 이제 같이 시켜주는 거죠. 자, 이렇게 이 약액을 바르면요, 머리가 굉장히 부드러워지면서 안이 채워지는 느낌이 확 들거든요. 팽윤이 된다거나 모발에 힘이 빠진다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멀티 연화에서 이 첫 번째 연화를 할 때는 이 PCP를 1대1로 섞었잖아요. 그리고 이 DA는 pH가 6.0입니다. 이 산성 영역이기 때문에 모발이 절대 팽윤이 되지 않죠. 자, 그리고 DA는 환원제잖아요. 이제 환원제이기 때문에 이 모발을 팽윤시키지 않으면서 확실하게 환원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방식인 거죠. 자, 환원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보기 위해서 제 테스트 컬을 한번 감아놔봤거든요. 자, 지금 보면은 환원이 한 30% 정도 그래도 됐어요. 이제 컬이 걸려 있죠. 자, 다시 한번 이 위에다가 한 번 더 이제 연화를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확실하게 손상 없이 환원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다가 재도포 해줄 때는 약을 걷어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굳이 이 첫 번째 연화를 약을 많이 바를 필요가 없어요. 이제 걷어낼 때 약만 많아지거든요. 잘 흡수될 수 있게 한번 걷어서. 자, 이게 머리가 오히려 더 좋아졌어요. 좀 좋아진 느낌이에요. 자, 이 PCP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전처리로 써도 너무 좋고, 이 첨가해서 염색약, 탈색약, 뭐 파마약 다 첨가해서 써도 너무 좋아요. 자, 윗부분은 이 아랫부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지금 손상이 덜하거든요. 이제 덜한 거지 없는 거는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NA가 2, DA가 1, 그리고 아랫부분은 손상이 조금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NA와 DA 1대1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손상모에서는 확실하게 연화를 해줘야 돼요. 이게 상했다고 해서 약 발랐다가 빨리 헹궈버리면 머리 상하기만 하고 그 안에서 이제 연화는 하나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연화 같은 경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은 뭐 약 바르는 거 뭐 테크닉 필요 없잖아요. 그냥 꼼꼼히 바르기만 하면 되잖아요. 약재를 잘 선택하는 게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테크닉이죠. 적어도 연화에 있어서만큼은 모질에 맞는 그런 약을 선택해주는 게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어차피 이 모발 속 안에 들어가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는 밖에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거든요. 이렇게 약을 바르다 보면은 느낌이 와요. 지금 머리가 이게 좀 상하고 있는 건지 연화가 되고 있는 건지 이제 느낌이 오기 때문에 지금 느껴지는 느낌은 뭐 전혀 뭐 불안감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연결해서 이 아래쪽은 NA와 DA 1대1로 해서 바르겠습니다. 처음 샴푸 했을 때만 해도 이 컬을 걸고 싶다는 생각이 전혀 의욕이 없었는데 <laughs> 그래도 이렇게 전처리를 확실하게 해놓고 나니까 괜찮네요. 자, 테스트 컬 한 2개 정도 감아놓고 체크해 볼게요. 자, 릿지를 좀 확실하게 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좀 작은 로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테스트 컬 감아놓고 컬 나왔으면 바로 그냥 말면 돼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5분만 더 보고 샴푸 하겠습니다. 5분 있다가 샴푸할게요. 자, 지금 연화하고 이제 물로만 깨끗이 헹궈 놓은 거거든요. 머리가 손상됐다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스가 굉장히 좀 심플해야 돼요. 이게 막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프로세스가 간단하면 생산성이 굉장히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아니라 그 누구가 약을 발랐어도 이 결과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을 겁니다. 자, 젖은 상태에서 뭐 이렇게 봤을 때 컬이 이 정도 있으면은 잘 나왔어요. 이제 24호기 때문에 이제 말리면 좀 더 컬이 보일 거예요. 자, 오늘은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그냥 에센스 발라서 마무리 해볼게요. 자, 오늘 펌의 포인트, 연화가 포인트거든요. 이 끝쪽에 이 약해진 모발을 보수해주고 이제 확실하게 연화하기 위해 이제 멀티 환원, 이제 플렉스젤 섞어가지고 이제 멀티 환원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 모발 손상도에 따라서 이제 약을 다르게 배합을 해서 충분히 시간을 방치해서 확실하게 이제 연화를 해줬고, 이 모발의 손상도를 감안해서 이제 중성 영역에서 이제 안전하게 펌을 진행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나왔어요. 괜찮으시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